이거 언제요?
오늘 날씨는 흐리고
그냥 버려.
그 니네 팀에 아이비 있잖아.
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.
걔 갖다 버려.
그 내다 놓으면 누가 얼른 가져갈걸.
들어.
우리 선한 난 아니었죠.
그 대나무 대나무 가방이니 뭐니 가, 다 갖다 버려.
케이디가
대나무 버렸잖아.
그 위에 또 하나 있는 것 같던데.
아이비가 누구요?
그 진열장 위에 술 있는 진열장 위에
그 있잖아. 비씨 같이 왔.
거기도 있어?
내가 거기도 하나 있는 것 같아. 저기 뭐야 아이스박스하고.
비씨 말고 비씨.
아 그리고 그 비씨도 없애 비씨.
그래 하여튼 네가 정리할 때 그것 좀 보고 다 버려.
비씨도 없애. 비씨 없애 비씨.
이?
아 이거 비씨랑 같이 왔니 있잖아. 아이비랑 비씨는 동시 아니에요. 걔 없어요.
비씨가 뭔지 알지?
알지?
걔 친구. 걔 누구지? 그런 데에서 너. <laughs>
어제 이마트
나
약 이 킬로미터 앞
들려가지고
어.
호법 제이씨에서
쿠버스 그것 좀 사자.
맨날 그
대전
어.
신고만 하고 자랑하는.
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쿠버스가
아니 어디 나와?
버스가 좀 비싸.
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
원 크리스.
이게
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아 스마트.
뭘 좀
씨. 저는 몰라요.
왜 콜라 마셔?
저도 아이비예요.
넌 왜 나 시켜?
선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
약 일 킬로미터 앞 대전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없어? 있어 지금.
우리 저는 집안이 구, 구조가 이렇게 말을 투명하게 하는 구조더라 보니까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네 아버지 내가 얘기하면 그냥 승질냈다고 막 뭐라고 하고, 네 아버지 얘기하는 거 보면 그냥 승질내는 사람 같이 얘기를 하고. 내 보통 말도.
아, 힘내야지.
좀만 가면 되지.
어.
생각보다 빨리 왔다.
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
조용필이 칠십오 세야?
조용필이 나이
고정형
칠십오 세로
많어.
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가?
칠십오 세 아니 만으로 그렇지 칠십육 세지.
아, 근데도 네 시간 동안 서서 공연.
많이 늙었더라 보니까 지금
어제 선글라스 끼고 딱 앉아있고 아주 그냥.
아니 그런 걸 껴더니 화면에 그렇지 실제 언젠가 나왔는데 엄청 늙었더라.
그렇죠.
내가 너 나이는 못 속인다 내가 그랬다니까.
아, 어제
그래 보니까 나랑 나보다 두 살 아래더만.
진짜 잘해.
전영록이 걔도 나이 많을겨. 걔도 언젠가 나한테 그냥 주름이 많고 걔도 늙었더라.
나는 조용필하고 전영록 할 때 전영록 더 좋아해. 근데 지금은 조용필이 더 좋아.
전영록이도 나이 많아.
조용필 노래도 좋은 거 엄청 많던데, 여보?
만,
많어.
어, 노래 다 추억 속의 재회라는 노래도 좋고 노래 다 좋더라.
많겠지 근데 나는 걔 노래 중에서 그 허공이란 노래만 좋아하지.
호공도 좋고 친구여도 좋고
걔는 딴 거 뭐 별로야. 친구여 그것도 좋지.
어, 노래 좋은 노래 많더라고. 본인 노래를 해가지고 쫙 하는데도 오늘 야구의 지우야.
그래도 우리나라 가수 중에서 예술의 전당에 올라간 가수는 나훈아 하잖아.
에스에스지하고
저기 탤런트 중에서는 이순재가 올라가고.
이순재.
응, 이순재가 그 예술의 전당에 올라갔대. 나, 나, 나훈아가 나, 저기 우리나라 가수 대표로 걔가 올라가고.
와, 와, 누가 올라왔어 거기서?
아,
둘 중에 누가 올라왔어 거기서?
이순재도 저 죽을 때가 되니까 못 나오잖아.
에스에스지에서 누가 올라왔어 중에서?
엄마는 이게 이제 한화가 한화가 그동안에 그 전력을 봤을 때 어느 팀에 더 강했나 약했나 그런 걸 좀 봐야
나이는 뭐 그렇게 세월 가면 다 가는 거야. 아.
제가 봤을 때 삼성 같은 가
되잖아. 삼성이 엄마도 삼성이 올라갔으면 좋겠어. 에스에스지는. 여보는 삼성하고 에스에스지 누가 이겼으면 좋겠어?
삼성.
삼성 나도. 삼성이 삼성한테 한화가 좀 강했지, 그치?
응,
그래야지 하, 한화가 이기지. 응.
응.
삼성 응원하자.
선발 투수도 마음대로 쓸 수 있어.
그치?
뭐 그래서 원태 있어.
그러니까. 근데 이제 에스에스지 할 때 원태인은 한번 했으니까 이제 못, 못 나올 거 아니야. 후라도도 했으니까 못 나올 거 아니냐고. 그러니까 얘네한테는 기회인 거지.
한번 하면 못 나와요.
이게 오늘 뛰었는데 그래도 한 며칠은 지나야지. 하루에 백 구를 던졌는데 팔이 회복되려면은.
맘대로 뛰었을 수 있는.
여기도 이,
아, 재미가 없어.
인천? 인천하고 가까워?
그러니까 이제 삼성 그 한화도 지금 안
인천?
인천으로 나가는 데라고.
와가지고 지금 연습하고 있다
인천하고는 멀지.
뭐라?
그러더라고. 계속 연습해야 되잖아.
운동주 안 나온다.
이천은 저 강원도 쪽으로 가, 가는 건데. 에이, 로드킬.
이게 완전 삼성이니까 세 번 이겨야 되잖아.
에이.
운동주 안 나온다.
너구리 같네.
그러니까 폰세, 와이스, 류현진.
뭐가 죽었어?
혼자 와 있으면 운동주.
어. 저, 저 시체 있잖아.
문동주가 최근에 좀 기복이 있어.
에이.
잘 던질 때 잘 던지는데 그냥
건너가다 또 죽어.
던질 때 진짜
완전 그냥 다 주는 던지는 족족 다 맞아.
건, 어디 건너갈 데가 없잖아.
그러니까.
혼자 와 있으면 유행길이
그거 드리프트 받은 차는 찝찝하겠다.
폰세, 와이스, 류현진.
그렇지. 좀 해야지, 진짜.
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집이 의젓하네. 아이고.
지우야, 지훈아.
네.
여기 사과 주스 있어. 먹을래?
국물 마셔야지, 뜨뜻하게 속이. 뭐 뜨뜻하게 국물 마셨어, 지우야?
네.
음.
이십.
지훈이.
그러네.
이십.
뜨뜻한 국물.